첫 번째 발제자이신 범영균 대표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여기 향동에 살고 있는 이야기현상소 범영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3,000분이 오신다고 해가지고 저는 이제 좌석만 3,000석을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이제 바깥쪽에서 보시는 분까지 다 포함해서 3,000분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무섭습니다. 제가 오늘 발제할 주제는 나의 문화도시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재밌게 준비를 해야 되는데 제가 재미하고는 좀 거리가 좀 굉장히 멉니다. 그래서 진지한 편인데요. 그래서 진지한 부분은 최대한 빠르게 넘기고, 지금 저한테 이제 발제로 요청한 시간이 20분에서 30분인데 제 생각에는 제가 만약에 한 30분을 넘어가게 되면 큰일 날 것 같아요. 그래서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이제 궁금하신 거나 남은 이야기들이 묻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 이후의 시간에 거기를 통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자료를 같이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는 순서는 왜 문화도시인가, 그리고 문화를 품은 도시, 도시 하이라인과 친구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리고 마지막은 나의 문화도시로 해서 제가 공부를 하고 배우고 그리고 겪었었던 이야기를 통하고, 그리고 저는 이제 순천이 이제 제가 순천에 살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저는 순천에가 일가 친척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를 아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는 도시에 사는 게 제 취미 중에 하나인데, 순천이 그런 도시이기 때문에 와서 살아보기 시작을 했고, 그게 산 게 아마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10년 정도 지나면서 겪었었던 그런 짤막한 이야기 함께 나누고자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왜 문화도시인가인데요. 저희가 이제 문화도시뿐만 아니고 순천에서나 다른 지역에서도 문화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눕니다. 근데 문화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그걸 명확하게 정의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총체적인 개념인데, 이 문화라는 것을 처음으로 이제 규명을 한 사람은 영국 인류학자인 타일러 분께서 이제 이 문화라는 것을 개념을 이제 정리를 하셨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이 문화라는 개념은 세 가지 조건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우리가 살고 있으면서 만날 수 있는 삶의 총체 속, 일상 속에서 만나는 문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역사입니다. 역사적인 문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문화는 바로 이제 창작 활동이나 예술 활동을 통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화라는 말 속에는 이 세 가지 개념이 동시에 포함되어 있는 건데, 가끔 이제 제가 이제 그 회의를 하거나 사람들과 같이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면 예술이 아닌 것은 문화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있고, 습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어떻게 문화가 될 수 있고 우리 지역을 대표할 수 있는 걸로 이야기할 수 있느냐, 이런 이야기도 많이 나누게 됩니다. 근데 문화의 개념은 이런 걸 다 포함을 하고 있는 거고, 이후에 그래서 이제 문화는 어머니요 제도는 자식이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엄마가 있어야지 자식이 있으니까 우리가 살면서 만나는 수많은 제도들은 이 문화라는 엄마를 통해서 배출 낳은 자식들이겠죠. 그리고 이제 그 인도에 있는 이제 학자, 경제학자이시죠. 철학자이시고 하시는 분이고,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제가 알고 있기로는 최초로 노벨 경제학상을 받으신 아마티아 센 선생님께서 이제 이 문화라는 것을 정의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정의하는 것 중에 이제 중요한 거는 문화라는 그 요소가 도시가 갖는 경쟁력에 굉장히 막대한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막대한 영향을 미치는 것 중에서 하나의 키워드가 나오는데요. 이 키워드 중에 하나가 바로 마음의 모델입니다. 즉 도시를 성장시키고 우리 삶을 더 잘 살게 만들고 좀 어떻게 보면 행복지수를 올리는 것 중에 가장 큰 요소가 공장을 많이 짓고 일자리를 많이 만들고 쾌적한 환경들을 많이 만들고 도로를 많이 만들고 주차장을 만드는 것 못지않게 문화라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후에 이제 이 문화도시라는 개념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결국에 이제 이 문화도시라는 이 패러다임이 도시의 어떤 개발, 도시의 발전에 대한 이 패러다임을 이제 등장을 시켰었던 이제 배경 중에는 과거 이제 그 포드 자동차사에서 있는 그 대량으로 이제 그 공장처럼 찍어냈던 그런 포디즘과 그런 포디즘을 반대했었던 운동을 통해서 결국은 대량 생산을 통해서 공장을 많이 짓는 게 우리 삶을 행복하게 만들지 못한다라는 포스트 포디즘이 만들어지고, 이 포스트 포디즘 이후에 우리는 어떻게 하면 잘 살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 고민에 이제 하나의 전략을 만드는 게 바로 도시 혁신 전략이라는 걸 짜게 되고, 도시 혁신 전략에서 거기서 화두가 됐었던 게 바로 문화도시입니다. 문화도시라는 걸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해서 문화도시지, 어원을 찾아보면 이 어원은 굉장히 다양하게 등장을 합니다. 저희는 이걸 총칭해서 문화도시로 지금 현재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시를 구성하고 있는 그런 자원들을 과거에 보였던 자원과 다르게 사람이 있는, 즉 우리가 생활 속에서 있는 문화 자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 문화적인 자원에 대해서 주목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런 이제 사례 중에 이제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사례가 이제 볼로냐입니다. 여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다이어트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장 싫어하는 도시이고 빨간 지붕의 도시이고 중세 도시로서는 가장 대표적인 도시 중에 한 곳인데, 어김없이 여기도 세계 2차 대전 때 이 도시가 완전히 다 망가집니다. 그리고 가장 잘 살았던 어떤 귀족들의 도시였기 때문에 이 도시의 기능 자체가 현대 기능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럼 이 도시를 이제 어떻게 하면은 잘 재생을 하거나 어떻게 하면 창조적 도시로 다시 잘 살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들이 이 볼로냐에서 하게 되고, 여기에서 이제 답은 뭐냐면 협동조합입니다. 근데 이 협동조합을 누구의 협동조합이냐면 공예 공방을 하시는 분들의 협동조합을 만들게 됩니다. 이게 CNA라는 협동조합이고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수공예 네트워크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협동조합으로 가입을 하시고 이 도시가 발달을 하게 되는데, 여기는 실업률이 2%대도 안 되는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인구수는 적지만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곳이고, 그리고 여기서 가까운 곳에 여러분이 좋아하시고 집에 다 주차장에 한 대씩 있는 람보르기니 자동차 이렇게 만들고 하는 그런 명품이나, 이곳에서 이제 가죽화 같은 경우가 아마 제일 싼 게 우리나라 돈 한 100만 원 정도 하지 않나 싶고요. 그리고 뭐 햄 이런 소세지로 유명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1985년에 이제 붕괴되어 있고 망가져 있는 이 도시를 재생을 하기 위해서 6개의 권역으로 나누고 재생을 하게 되는 볼로냐 2000이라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시킵니다. 진행을 시키면서 우리 순천에서도 도시재생 사업이나 문화도시 사업을 통해서 이런 접근들을 많이 하지만, 여기에선 주목한 게 뭐냐면 이 지역이 원래 갖고 있었던 장소성입니다. 그럼 지금 여러분들께서 지금 앉아 계시는 이곳이 이제 서문터 광장이죠. 그러면 이 광장을 저희가 다시 리모델링해서 이곳을 만들었지만, 과연 이곳에서 담겨있는 철학, 역사, 장소성으로서 있는 문화적인 가치가 무엇이 있는지를 끊임없이 논의를 해야 되고, 만약에 그런 게 현재로서 부족하다면 앞으로는 그런 문화적인 그런 역량이나 문화적인 그런 DNA들을 이곳에 자꾸 주입을 시켜야 되는 숙제가 현재로서는 우리에게 안고 있을 겁니다. 이게 아마 이제 문화도시 하나의 모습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곳에 가면은 볼로냐 가면 꼭 마시는 커피가 있죠. 여기 있는 테르치라는 커피뿐만 아니고, 그리고 이곳이 이제 순천과 다 비슷하게 볼로냐는 그림책 도서관, 그림책으로 굉장히 유명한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귀족들이 살았었던 이런 주택들도 이 귀족들이 이제 이곳을 이제 많이 지금 현재로서는 기능이 이제 이곳에 안 맞기 때문에 개방을 시키고 같이 만들고 그 도시의 경관적인 자원들을 활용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 결과 이제 이탈리아 볼로냐는 21세기형 창조 도시로 가장 생산력이 높은 도시로서 이제 각광을 받게 됩니다. 여기에는 이 핵심 키워드는 제가 봤을 때는 세 가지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공동화된 도심을 문화 창조 공간으로 바꾸는 그런 작업들을 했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소규모 공방을 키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포디즘처럼 큰 무언가가 대기업이 들어왔을 때 그 대기업으로 통해서 우리의 시민들의 삶이나 문화력이 올라가지 않는다. 그래서 작은 공방과 작은 가게에서 활동했었던 것들을 지속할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런 네트워크가 필요하다 해서 소규모 공방을 키워라라고 말을 하고, 현재 지금 1945년도에 이 공방인 그 네트워크인 CNA가 개설이 돼서 제가 이걸 했을 때는 아마 한 2만 1,000개 정도가 이곳에 가입해서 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이 도시에서 이런 공방들도 많고 활동들이 많기 때문에 이 도시 자체는 어떠냐면 걷기에 좋은 도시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이곳이 하나의 문화도시 하나의 사례로 저는 생각이 돼서 이야기를 드렸고, 우리나라 또한 전통을 그냥 전통 그대로 보존과 보존, 보전의 그런 개념이 아니고 활용의 측면에서 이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대표적인 게 BTS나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사극 열풍이 막 불었었던 킹덤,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범 내려온다라는 각각의 등등이 이 문화라는 우리가 갖고 있었던 전통적인 것을 굉장히 유연하게 만들고 그런 유연한 것들을 다양한 세대하고 같이 공유하는 작업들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포스트 포디즘과 유연 전문화를 통해서 문화도시로 갈 수 있는 하나의 요소가 됩니다. 두 번째, 이제 문화를 품은 도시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생각하는 이 도시라는 것은 대부분 보면은 이제 여러 이제 전문 분야에 따라서 딱딱하게 바라보지만 결국은 그 딱딱한 것들을 채우고 있는 것들은 다 사람입니다. 딱딱한 걸 빼고 나면은 사람들의 삶과 공동체 속에 있는 서로의 연결과 그 기억들이 여기에서 꿈틀거리기 때문에 이 도시라는 것은 만들어집니다. 우리의 몸에 대한 구조도 똑같죠. 어떻게 보면은 뼈로 되어 있고 하나의 유기물로 구성되어 있지만 우리가 그걸로 사람이거나 사람의 어떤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즉 도시는 하나의 하드웨어적인 게 아니고 휴먼웨어처럼 움직이는 거고 사람처럼 생애 주기를 갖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도시는 이런 생애 주기를 갖고 있고, 이런 생애 주기를 갖고 있는 도시는 끊임없이 그걸 지향하고 있는 가치들이 달라집니다. 근데 지금 이제 저희로서는 좀 안타깝게도 최근 뉴스에서 그런 이야기도 있었죠. 공간이 의식을 지배한다 라는 그런 아주 유명한 그런 일화가 나온 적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에 있는 우리는 농업화 사회, 공업화 사회, 정보화 사회를 지나서 창조화 사회라는 걸 하는데, 이 창조화 사회에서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잘 먹고 잘 사는 거가 그냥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고, 여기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우리는 배고픔을 해결하는 게 잘 먹고 잘 산다는 지금 시대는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서 잘 먹고 잘 산다는 것은 아름다움과 즐거움입니다. 즉 창조도시가 되거나 문화도시가 된다라는 것은 잘 먹고 잘 산다는 그 가치에 대한 기준이 단지 나의 통장에 있는 것과 나의 배고픔에 대한 것을 하는 게 아니고, 나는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즐거운가에 대한 이야기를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얼마나 그곳에 가까이 가는지를. 그래서 이제 많은 학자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분류를 하고 그거에 대한 이론들을 만들어서 이 도시에다가 문화적인 관점들을 많이 부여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런 우리 순천을 한번 돌아볼 필요는 있죠. 그 부분에 대한 것은 한번 같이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고전적 도시에서 지금은 우리는 현대를 넘어서 탈현대가 된 겁니다. 예전에는 개인주의가 싫다, 그건 나쁜 거다 했지만 지금은 개인주의와 이기주의를 구별할 필요가 있는 그런 시대에 지금 우리는 살고 있고, 개인주의가 왜 나빠요? 라고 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대답하기가 어려운 도시 속의 삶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사례들 중에서 하나의 대표적인 사례로 제가 꼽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하이라인입니다. 지금 우리 순천 같은 경우도 철도 때문에 지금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 같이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런 사례로서 이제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될 수 있는 게 뉴욕에 있는 고가철도입니다. 이곳은 1934년도에 고기를 운반하기 위해서 한 2.4km 정도의 고가가 깔려 있었던 철도입니다. 근데 시대가 지났고 기차가 말고 이제 자동차 같은 게 운행이 되면서 이 철도가 이제 더 이상 의미가 없어지게 된 거죠. 결국에는 이 철도는 폐허가 되고 우범지대가 됩니다. 사람들이 이곳에서 와서 다양한 범죄 활동을 하고 비행 청소년들이 일어나는 우범지대가 됩니다. 그런데 이 뉴욕과 이 첼시 있는 이 지역은 땅값이 어떻을까요? 어마어마하게 이제 오르죠. 뉴욕이 성장을 하면서. 그래서 1990년대에 이 고가 철도를 철거를 하고 이곳을 싹 없애버리자라는 게 부동산 업자나 그 마을 주민들에게 이게 통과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반기를 든 두 젊은이가 나타납니다. 바로 이 두 친구입니다. 이때는 지금 나이가 들어서 그럴 때인데 이때 반대했을 때는 조금 이보다는 사진보다는 더 젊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철거 공청회에 이제 참석을 했었던 이 두 청년 조슈아 데이비드하고 로버트 하먼드가 부동산 개발업자하고 다른 의견을 제시를 합니다. 우리 뉴욕에 있는 이 철도가 지나가는 1934년부터 있었던 이 철도는 내가 어린 시절부터 함께 있었던 철도였다. 하나의 도시의 경관이고 도시 하나의 자원이었다. 이걸 없애지 말고 새로 이용하면 어떻겠느냐라는 의견을 제시하고 이 장소를 같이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친구들을 모집하게 되는데 그 친구들이 바로 하이라인 친구들이라는 비영리 단체를 만들게 됩니다. 결국에 이 친구들이 하이라인 공중정원 프로젝트를 이제 진행하게 되고 최종적으로는 2002년 3월 재판에서 이기게 되고 2005년 철로를 수여했던 곳에서 이걸 기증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2009년도에 제1구역이 개통이 되고 이후에 2구역, 3구역이 개통이 돼서 2.4km의 공중 9m 위에 있는 공중정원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다음 사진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진을 잘 보시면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도 순천도 정원의 도시 아닙니까? 그 정원과 지금 이 사진 속에 있는 철도 위에 있는 겁니다. 기차가 두 대가 지나가는 그 철도에가 있는 정원이고 2.4km면은 규모면으로 보면 그렇게 큰 정원은 아니겠죠. 우리가 갖고 있는 순천에 있는 국가정원에 비하면 자기 애기입니다. 애기. 하지만 잘 보시면 기존에 있는 정원하고 다른 게 있습니다. 혹시 발견하셨는지 모르겠지만 혹시 제가 앞에 보여드렸던 사진 중에 나무나 우람하게 서 있는 나무 같은 거 보셨습니까? 잔디 금지해가지고 여기 못 걸어가게 하는 거 보셨습니까? 공원 중에 가장 많은 벤치를 갖고 있는 공원이 공중정원, 이 하이라인 파크에 있는 이 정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은 나무나 이런 것들이 있는 게 아니고 여기에 대부분 꾸며져 있는 것들은 잡초입니다. 즉 여기를 없애기 전에 빌딩에 있는 그늘 그리고 빌딩 숲 사이에서 바람이 이제 세게 불 거 아닙니까? 그곳에서 자생을 하고 있었던 잡초들을 이 친구들이 그거를 버리고 새로운 꽃 피고 예쁜 꽃들로 다 교체하는 게 아니고 기존의 하이라인에서 자생하고 있었던 그런 식생들을 조사해서 이곳에다가 다시 재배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유지를 관리하기가 편할 것이고 많은 이제 문제점들을 줄일 수가 있겠죠, 이 부분에서. 그래서 결국은 이 모습들은 이 주변에 있는 주민들을 이 9m 높이에 있는 정원으로 이끌게 됐고, 사람들을 이곳에서 하나의 내 일상 속에 있는 곳으로 안내를 하기 시작하는 공원이 된 겁니다. 이 설계를 했었던 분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약 350종 이상의 토착 잡초들, 야생종들이, 식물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때 이제 나타난 건 총 길이 2.4km, 복원 시간은 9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총 다 해서 9년. 기부로 운영이 되는데 어디에서 지원을 받는 게 아니고 이 주민분들이 회비나 이런 걸로 통해서 기부로 운영되는 게 98%의 자립도를 갖습니다. 식물의 종류는 아까 말씀드린 350종, 그리고 이곳은 엄청 많은 프로그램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게 400개 이상의 프로그램들이 주민분들께서 하이라인 와서 우리 요가하자, 뭐하자, 뭐하자 하는 프로그램들, 유료 프로그램들이 어마어마하게 돌아가는데 그게 연간 프로그램이 약 400개 정도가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 연 방문자 수는 500만입니다. 이게 지금 이제 숫자로 보는 하이라인 파크를 소개를 드린 겁니다. 그럼 무엇이 이를 가능하게 했느냐를 보면 딱 네 가지입니다. 이 정원을 가능하게 했었던 것은 첫 번째는 이 하이라인의 역사와 경관, 아름다운 걸 소개해 줄 수 있는 해설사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곳에 있는 조경, 디자인을 하고 있는 디자이너들이 있고, 그리고 이걸 바깥쪽에 이제 소개를 할 수 있는 photograph, 홍보할 수 있는 또 시민들의 홍보단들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문객들 위한 안내자나 그리고 행정 처리를 도와주는 이 사람들이, 주민들이 있는 겁니다. 이 안에. 결국은 이게 이 하이라인 파크라는 것을 만들게 되고 어느 하나의 업체가 그곳을 관리를 하는 게 아니고 이곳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이 정원을 어떻게 만들까를 9년 동안에 주민들과 같이 고민한 결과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를 하게 되는 하나의 공원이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즉 이 하이라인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 지역의 대표적인 문화인 거고, 이 하이라인이 있기 때문에 이 도시는 하나의 상징적인 도시의 모습, 도시 브랜딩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는 어쩌냐를 보면 우리도 많은 고민을 합니다. 특히 공존에 대한 화두를 많이 던지죠. 하지만 우리 주변을 보시게 되면 과연 우리는 분명히 저기에 있는 그 행사장이나 축제장을 가게 되면 현수막이나 저런 안내 패널에서는 그럴싸한 말들이 있지만 조금만 우리 동네 골목길만 가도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아니면 아무나 주차를 못하도록 저기다 돌멩이를 올려놓으신 분들도 계시고, 쓰레기도 그렇고, 그리고 심지어는 고양이한테 밥을 주면 비둘기가 오고 비둘기가 와서 똥을 싸면은 건물이 무너진다고 하시는 그런 걱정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은 공존에 대한 가치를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 생태도시, 정원의 도시라고 했을 때 우리의 문화는 지금 어느 정도에 있는지 한번 고민을 해볼 필요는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다양한 변화하고 다양한 시도들을 지금 하고 있고 이런 문화를 만들려고 합니다. 화장실도 개방 화장실을 만들고 집안에 있는 화분을 집 밖에서 골목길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이 거리 경관이 아름답게 보여주기 위해서 화분들을 바깥쪽으로 내놓기도 하는 그런 운동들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런 플라스틱 방앗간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순천에서 한 달 살기, 업동저수지에서 두꺼비, 다양한 이제 공존에 대한 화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이 공존에 대한 화두에 대한 것을 묻냐? 결국에는 우리가 안고 있는 이 도시의 미래는 이 공존에가 해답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위기를 타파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나 혼자 잘 살아서는 이 위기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같이 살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고민을 하면서 저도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은 저의 이제 문화도시인데 뜬금없이 이제 저에 대한 소개인데요. 저는 원래 직장 생활에서 했었던 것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는 그 설계를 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공학 설계죠. 특히 이제 제가 만들었었던 것 중에 하나는 여기 가운데 보시는 열교환기라는 것과 여러분이 아마 집에서 아파트에 쓰고 있는 것 중에 그 렌즈 후드 디자인은 웬만한 거는 제가 다 많이 했습니다. 이런 설계들을 하고 이런 개발 유니트를 만드는 걸 하다가 이제 이게 직장 생활이니까 내가 좋아하는 일을 좀 해봐야지 해서 저는 대신에 이제 술을 안 마시고 이제 그림을 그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2004년도쯤에 이제 네이버의 웹툰이라는 게 처음에 시작이 돼서 웹툰을 한번 나도 그려봐야 되겠다라고 해서 저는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림 그리는 걸 밥 먹고 살 수가 없어서 설계를 했던 거고, 그 직장 생활을 10년 이상 하다 보니까 나도 내가 좋아하는 일을 좀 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렸는데 결론은 어떠냐면 제가 좋아하는 걸로 먹고 살기가 엄청 힘들겠죠. 힘든 겁니다. 혼자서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운이 좋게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순천이라는 이 지역을 오게 되면서 제가 좋아하는 것을 함께 좋아하는 지금의 이제 팀원들과 또 이웃들과 많은 파트너 분들을 이제 만나게 되게 됐고, 이분들을 통해서 다양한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프로젝트를 언제부터 진행했는가를 제가 이제 보통 보면 이렇게 파일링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순천에 내려온 건 2009년 10월 달에 내려왔는데 프로젝트를 시작한 거는 2012년도부터 제가 폴더를 만들었더라고요. 프로젝트 11을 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있는 프로젝트 2022년도 거 프로젝트를 해서 현재 진행한 걸 봤을 때 처음에는 이제 여기는 저를 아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는 곳인데, 제가 좋아하는 문화를 함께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책, 내가 좋아하는 음악, 내가 좋아하는 그림을 함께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이 순천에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화를 통해서 저는 현재 저희 팀원들에게 월급도 주고, 제 가족들에게 용돈도 주고, 저희 부모님께 좀 맛있는 것도 사드릴 수 있는 그 힘을 저는 이 제가 좋아하는 것을 통해서 찾고 있습니다. 즉, 나의 문화도시는 내가 좋아하는 게 펼칠 수 있거나 그걸 나눌 수 있는 도시가 진짜 문화도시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정원을 좋아하고 사람을 좋아하고 그림을 그리는 걸 좋아합니다. 그리고 가끔 엉뚱한 상상하는 것도 좋아하고, 근데 이렇게 그 사람들 앞에 와서 이렇게 마이크 잡고 이야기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합니다. 꼭 기억을 해주시고 <laughs> 제가 그 MBTI 그 검사를 하면 항상 I여서 극내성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 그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파트너가 됐던 곳이 바로 이 문화도시 센터입니다. 그리고 이 함께 이제 작업을 하면서 굉장히 즐거웠었던 것, 그리고 많이 배웠었던 것들이 많았고요. 아마 그런 걸 함께 나누는 그런 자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문화도시에 대해서 정말 진솔하게 이야기를 함께 나눠주신 이야기현상소 소장 범영균 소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